안녕하세요. 9월 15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첫 번째 영상 LG에너지솔루션, LG화학 이렇게 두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 보기 전에 어제 영상에서 후원해 주신 분이 계셔서 잠깐 호명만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저께 네이버 카카오페이 영상에서 환희님이 2,000원을 후원해 주셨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제가 9월 3일부터 멤버십을 좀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목표는 100명인데 아직 100명이 안 돼서 제가 계속 지금 광고를 하고 있는데, 일단 멤버십 가입비는 6,990원입니다. 어떻게 보면 비쌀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은 싸기도 한 뭐 그런 금액인데, 영상은 일주일에 두 번 정도, 수요일하고 일요일 아니면 토요일 이렇게 이틀 정도 올라가고요. 뭐 주식하는 사람들은 뭐 종목 선정이 중요하겠죠. 예. 저의 성적이 뭐 나쁘지도 좋지도 않은 그렇지만, 지금 멤버십 두 종목이 지금 올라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좀 많은 관심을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홍보는 마치고요. 예, LG에너지솔루션 보기 전에 코스피 잠깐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코스피가 오늘 갭이 떴죠. 예, 오늘 시초가가 갭이 떴습니다. 물론 나스닥의 영향도 있겠죠. 예, 나스닥도 잠깐 볼까요? 나스닥도 0.44% 상승이 나오면서 끝났기 때문에 일단 뭐 우리 코스피도 시초가는 뛰었는데 분봉을 좀 잠깐 볼까요? 예, 5분봉입니다. 예, 아침에 좀 뛰었다가, ABC가 나왔죠. ABC가 나오고, 상승하려다가 완만하니까 다시 한번 빠지고 쌍바닥 찍고 갈 수도 있죠. 예, 찍고 갈 수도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예, 그래서 코스피는 도찌 모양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예, 오늘은 무승부지만 내일은 위로 갈지 밑으로 갈지 이제 뭐 알 수는 없겠지만 흐름이 아직은 전혀 꺾이거나 전혀 문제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코스피는 뭐 이렇게 간단히 보면 되겠죠. 예, LG에너지솔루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G에너지솔루션이 오늘 보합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예, 보합으로 마무리됐죠. 예, 얘도 마찬가지, 코스피와 마찬가지로 위로 올라갔다가 시초가는 얘는 뛰었죠. 예, 분봉을 좀 잠깐 볼까요? 예, 5분봉입니다. 예.
뛰었다가 내려왔다가, 예, 다시 쌍바닥을 찍고 상승을 했는데 다시 한번 또 ABC 지그재그가 나오고 올라가려는 모양을 만들고 마무리됐다. 그래서 나쁘지 않아요. 예. 그리고 제가 이제 일단 그랬죠. 일단 5선 10선은 올라왔는데 금요일날 얘가 240선이 요 검은 선입니다. 진한 선. 예. 올라갔다가 빠졌죠. 예. 빠졌다가 또 돌파하려다가 또 실패했는데 금요일날 그래도 240선을 안착을 했습니다. 예. 얘가 안착했다라고 우리가 확신을 할 수 있는 거는 3거래일 동안, 예, 버텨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버틴 거예요. 잘 버틴 거예요. 240선 위에서 잘 버틴 겁니다. 예. 거래량도 좀 줄고, 예, 일단 20선을 한번 건드렸죠. 예, 20선을 한번 건드리는 것도 중요하다. 그래서 243도 건드렸습니다. 그래서 추세선을 굳이 그으면 뭐 이렇게도 그을 수가 있겠죠. 예. 요 라인을 넘어간다라 그러면, 예, 20선이에요. 그러니까 결론은 20선을 넘어서 <clears throat> 물론 그 밑에 240선 강력한 저항, 지금 강력한 힘이 있는 선도 있지만은 여기를 좀 넘어가는 양봉이 나와줘야 된다. 내일이든 모레든, 예, 한 번쯤 쭉 한 4, 5%짜리 양봉이 좀 서줘야 돼요. 예. 요런 양봉, 요런 양봉, 예, 요런 양봉, 요런 게 좀 서야 됩니다. 의미 있는 선을 돌파하고 지지가 나오고 난 뒤는 한번 강하게 상승이 나올 수 있거든요. 이때도 강한 거래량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뭐 오늘 쭉 뽑아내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240선 위에서 잘 버틴 거는, 예, 또 20선도 건드렸다는 거는 그래도 후한 점수를 주고 싶어요. 예, 내일이든 모레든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요런 장대양봉이 내일도 좋고 모레도 좋습니다. 예. 아니면 내일도 240선을 상방으로 틀지 못할 거면 240선 위에서라도 버텨줘야 됩니다. 버텼다가 수요일날이라도, 예, 한 4, 5%짜리 양봉이 나오기를 보자고요. 괜찮아요. 예, 괜찮습니다. 오늘 못 갔다고 그럴 필요 없어요. 지금 구름대에서 지금 싸우고 있기 때문에 구름대 안에서는 강한 급등이 나오기가 원래 쉽지 않아요. 그리고 이 두꺼운 이 구름대가 좀 두껍잖아요. 예, 두껍잖아요. 원래 두꺼운 구름대의 절반이 또 저항대예요. 그래서 열심히 싸우고 있는 중이니까 조금 더 시간을 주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일단 요 빨간색 전환선 위로 올라왔거든요. 예, 전환선 위로 올라왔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위에 검은 선도 여기 구름대 상단에 걸쳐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여기에 딱 한번 부딪혔다가 전환선도 한 방에 돌파는 못할 거예요. 그랬다가 내렸다가 다시 양봉, 이런 그림이 나와야 가장 이상적인 그림이 되는 거예요. 예. 괜찮습니다. 예, 절대 흔들리지 마시고 홀딩 하시면 됩니다. 전혀 문제 없어요. 자, 다음은 LG화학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G화학은 먼저 좋아졌죠. 예, 저번 주 화요일부터 얘는 좋아졌습니다. 예, 화요일날 20선을 안착하면서 제가 20선을 안착을 했으니까 3일간만 버티면 된다 해서 이렇게 3일을 버텼고, 오늘도 이 10선을 찍고 장중에는 거의 4%까지 갔었는데 윗꼬리를 좀 달았어요. 분봉을 좀 볼까요? 예. 여기서 나름 쭉 뻗었지만 눌렸죠. 예, 눌리면서 완만하게 가니까 이렇게 플랫 조정으로 갈 것 같아요. 예, 플랫 조정으로. 예, 플랫 조정으로 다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오늘 윗꼬리 달았지만 괜찮아요. 예, 여기 거래량이 실렸던 자리가 여기잖아요. 5분봉으로 보면 좀 더 크게 볼까요? 예. 5분봉으로 보면 얘는 안 없어지죠? 예. 거래량이 실렸던 봉이 여기잖아요. 여기죠. 예, 여긴데 얘가 그러고 나서 지지가 나왔던 자리가 요 자리죠. 예, 요 자리거든요. 예, 20선 라인인데 요 라인을 쭉 옆으로 한번 그어보면, 예, 요 라인을 살짝 이탈은 했지만 마지막에 양봉을 세우면서 5분봉으로 쌍바닥을 찍고 말아 올리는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LG화학은 내일도 기대해 볼 수 있는 거예요. 예, 괜찮아요. 전혀 문제 없어요. 예. 자, 구름대를 보게 되면 어쨌건 구름대를 얘는 튀어나왔죠. 예, 튀어나왔습니다. 예, 좋습니다. 튀어나왔고 얘가 어디서 저항, 여기서 이제 요 라인, 이제 기준선 라인 있죠. 예, 요 라인이 지금 저항에 부딪히는 것 같아요. 29만 5천원 정도 되거든요. 예. 요 라인만 넘어가면, 요 라인만 넘어가서 안착을 하게 되면 29만 5천원 이상에서 안착만 하면 후행 스팬도 올라오거든요. 예, 올라오게 되면 단기적으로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니까 LG화학이 좋네요. 예. 주봉.
예, 월봉상 20선에 계속 부딪히고 있는데 20선 한번 안착하면 그때부터는 또 무섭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LG화학도 월봉상 20선을 넘지 못했고 엔솔도 넘었다가 무너졌기 때문에 이번 달 안에 엔솔이든 LG화학이든, 예, 다른 종목들은 이제 더 안 좋기 때문에 두 종목 중에 한 종목이 안착하면서, 예, 일단 선두로 치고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LG화학이든 엔솔이 이번 달에 20선에 안착하기를 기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많이 남았죠? 시간이 아직 뭐 보름 남았습니다. 예, 걱정하지 마시고 홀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하고 저는 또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